오늘 이해찬 고문님 영결식이 있었습니다. 제가 인생을 살면서 저도 정치에 큰 관심을 갖지 않았었지만 그래도 제 기억에 남는 우리나라를 위해서 애를 쓰시고 노력하시고 목숨을 다해서 헌신하셨던 분들이 순서대로 얘기를 하면은 고 노무현 대통령님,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님, 그분들이 돌아가셨을 때 뭐 슬프거나 또 시간이 지나서 그분들이 참 그립긴 했는데 이렇게 돌아가셨을 때 아, 그분한테 참 많은 빚을 졌다, 그리고 참 슬프다라고 느꼈던 게 이해찬 고문님이신 것 같아요. 뭐 이해찬 고문님이 저를 모르시겠지만은 전 현장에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한 4번 정도 뵌 것 같아요. 가장 근래에 뵀던 게 작년에 더불어민주당 행사를 했었어요. 국회의원 의원실 그 대강당에서 했었는데 그때도 오셨더라고요. 예, 근데 뭐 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뵀었는데 건강이 굉장히 안 좋다라는 거는 느낄 수가 있었고, 그래도 오랫동안 살아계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, 정말 정치인들 중에서 아, 내가 이분한테 참 빚을 졌다. 예, 그분이 이제 이해찬 고문님이었습니다. 저도 장례식장에 갔었는데 참 많은 생각이 들고, 또 아마 이재명 지지자분들은 아마 다 아실 겁니다. 이재명 대통령님 힘들고 어려울 때 당대표로서 또 고문으로서 편 들어주신 분이었기 때문에 너무나 제 가슴속에 많이 남아있고 그분한테 빚을 졌습니다. 제가 이 세상을 살면서 얼마나 이 세상에 또 우리나라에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이해찬 고문님 헌신, 그리고 대한민국 사랑하는 마음, 그리고 열정, 끝까지 대한민국 사랑하셨던 모습들을 기억하면서 제가 이재명 대통령 지지하는 그 마음으로 대한민국 위해서 저도 제 자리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이렇게 좋게 만들어주시고 또 각 개인들 이렇게 누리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어떤 정치인들보다도 참 마음이 아프고 더 오래 살아 계셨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너무나 감사하고 그리고 이해찬 고문님께서 남겨주신 그 유산들 절실하고 진실해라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. 대한민국을 좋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는 편히 쉬시고 나머지는 또 저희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